그래서 5장. <laughs> 지금 잠깐만요. 몇 장 몇 절인가 지금 이게 표시를 잘 안 되네. 여기 이제 나중에 우리가 지금 짐승의 영들 분별하는 데서 나올 거야. 그것을 말씀드리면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짐승을 보낸다 그랬어요. 악한 짐승. 죄가 있는 자에게. 죄가 있는 곳에 악한 것들이 막 몰려온다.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하나님과 사람과의 그런 것들을 이제 더 이상 악한 짐승이 나에게 오지 않도록 이것을 하나님이 단절시키고 있는 것들을 빼서 다 없이 하고, 그리고 다시 우리 심령을 회복해서 우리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우리 하나님의 종들 또 가정들이 되기를 우리 주님이 원하신다. 할렐루야. 그래서 우리 죄 있는 곳에 사단의 역사가 계속 들어와요. 그래서 그걸 잠시 그래서 이거를 바리게이트로 칠하는 거예요. 성령으로. 돌단 이게 담을 칠하는 거예요. 이웃과의 담을 끊는 것 같지만 그게 아니라 일시적으로 하나님이 막아놓으신다. 그걸 막는 것을 지금 이때를 지금 주님이 여기다 막아놓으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것을 잘 지키시고 예수 중심, 말씀 중심, 예배 중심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계속 달려나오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우리 다음 주에도 우리 계속 이어서 끊지 말아야 돼요. 끊으면 안 돼요. 한 주 떨어져서 뭔 일이 있어서 못해요. 하루는 또 어디 가서 뭔 일이 있어서 못해요. 그러면 진도가 늦어. 늦고 앞으로 나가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. 그래서 우리 목사들도 그걸 그때를 가지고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예언이나 이런 것들이 다 바뀔 수 있어요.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 예언도 계속 하나님이 올라가. 이게 쭉 따라 올라가야 돼요. 그래서 그거를 계속 이끌어줘야 되는데 이게 오다가 처져버리면 이걸 다시 끌어올려야 되잖아요. 다른 데 가서 이제 다 끌고 온단 말이에요. 집에 있는 것도 지금 끌고 오는 것도 많은데 다른 사람 걸 모아서 모아서 다 끌어갖고 여기다 다 집어가지고 집어넣고 오는 거예요. 그러면 서로 힘들어. 월요일날 저는 그래서 가게 저하는 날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게 와요.
여기 지금 치료받은 지금 제자들도 집에서 벌써 오면 월요일날 셋이 있을 때도 얼마나 힘든지 몰라. 밤에 잠을 잘 수가 없어요. 그 정도예요. 그 정도. 이 가문의 저주를 끊는다는 거는 진짜 목숨이 몇 개 아니면 못해요. 근데 지금 많이 이렇게 여긴 그래서 많은 사람들 막 자리가 막 꽉 차더라고. 그렇게 있는 걸 원하지 않는다니까요. 한 사람 한 사람이 제대로 이거를 이해하고 잘 받아들이시면 돼요. 그래서 한 사람 간다고 해서 거기에서 우리가 연연하고 그러지 않아요. 왜? 덜 힘드니까. 공기가 달라지니까. 근데 우리의 양이 없으면, 예? 우리의 양이 없으면 그냥 소가 없으면 할 일이 없어. 또 너무 깨끗해도 또 문제잖아요. 그럼 적당적당히 하나님 보내신다. 예? 이번에 오신 분들은 또 하나님이 알아서 그렇게 또 만나게 하시고 옆에 사람 만나는 것도 그냥 만난 게 아니에요. 희한하게 다 만나야 될 사람들을 만나게 하신 거예요. 얼굴 기억해 놓으세요. 거기에 다 필요해서 만나게 하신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 옆 사람하고 하여튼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. 예? 눈 흘기지 말고. 예? 그냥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예, 오늘도 이 말씀으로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눠봤습니다. 그래서 우리 말씀대로 우리 잘 지키셔서 환난과 재앙과 저주를 다 끊으시고 승리하시는 저 여러분 다 되실 주 여러분을 간절히 축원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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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멘.